응?
시아 의자 생겼어?
응?
응? 이제 추석 때 이러고 앉아있으면 되겠네? 앉아있으면 되겠네?
까꿍!
어? 엄마, 아빠, 할머니, 삼촌 밥 먹을 때 이러고 있으면 되겠네?
<laughs>
이것도 시아 식판이야? 그거 하면 되겠다. 그 저번에 그거 턱받이 이제 그거.
응.
이거 뭐가 생각이 안 나?
잘 앉아있어?
괜찮네. 시아야, 이제 여기서 뭘 할 거야?
시아! 시아! 까꿍!
이거 빼는 것도 진짜 쉽더라. 잠깐만, 이거 빼면 어떤 느낌일까?
에이?
헉? 어디 갔어? 어? 식판 어디 갔어? 아빠 다시 껴줄게.
그냥 딸깍 하면 돼요?
네.
홈이 있어?
그냥 잠깐만. 이러면 돼. 이게 있어야 애한테도 고정적이네.
응.
응? 어? 앉았어, 드디어. 드디어 앉았어.
시아! 시아!
앉았어.
시아! 까꿍! 까꿍!
할머니한테 효도해야겠다.
까꿍! <laughs> 음? 아구, 아구 신나. 아구 신나.